어, 어, 저는 그때 태어났나? 여기가 어디지? 나 여기 갇히게 된 건가? 어, 어, 여기가 어디지? 지하 감옥인가? 여기 문이 꽉 잠겨 있어. 된장. 여기 화장실밖에 없고 난 탈출 구간이 없는 건가? 누워서 자야겠다. 어? 뭐지? 어? 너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마. 신의 목소리인가 보네. 감사합니다. 음. 한번 이 문을 열어볼까? 이 문은 아! 와, 열렸다. 다음에 기대해주세요.